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벌써 크리스마스가 다가와 버렸나 봐요. 여러분들 트리가 준비되어 있으신가요? 트리가 없으면 선물을 못 받아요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해답을 아시는 분 있으실까요?
걱정하지 마세요.
<laughs>
저희 디오트리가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.
네. 진짜요? 디오트리 대표님께서 직접 이렇게 나와주셨습니다. 오늘 분위기 무엇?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성큼 냈습니다. 롯데온 쇼플루언서 남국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디오트리 대표 이두환이고요. 저희 트리 인기 너무 많아서 다 품절 걸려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
롯데온에서만 드릴 수 있습니다.
자이언티님이 든 양말. 어, 자이언티님이라는 얘기가 있어요. 가수, 가수, 가수.
아, 조금 처음 들어요.
어.
기분 나쁩니다.
<laughs> 자이언티 대표님 <laughs> 양말, 어, <laughs> 개 귀엽다고. 아, 너무 귀여워.
감사합니다. 네.
네, 양말이 너무 마음에 드시죠?
저렴한 그런 사은품은 절대 아닙니다.
절대 아니에요.
예, 예. 보관백이라고 나중에 시즌이 끝나면 이 나무를 여기다 넣어서 보관하실 수가 있어요.
응.
조립하시기 전에 모양으로 다시 접어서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돼요.
응. 벽트리에다가 전구에다가 저 위에 달 수 있는 고정핀까지 완전 싹 다 드려요. 너무너무 귀여워요.
가장 기본형인 스카치 트리라고 하는데요.
네.
라운드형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여자분들 쌩얼과 화장 한 얼굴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음. 음. 그 정도 차이예요?
그, 예, 그 라운드를 줌으로써 그런 차이가 좀 느껴져요.
네. 아니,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, 진짜.
이 코튼볼은 뺐다 꼈다가 가능해요. 전구에.
느낌이 되게 고급스러워요.
예.
음, 정말 가성비템이다. 실물 갑 일 미터거든요, 여러분들. 집콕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으시잖아요. 밤에 딱 불 끄고 얘가 반짝반짝 빛나면 행복해지는 시간이 없거든요. 대표님이 다 <laughs> 디자인한 거냐고.
거의 제가 했어요.
네. 거의, 거의 하셨답니다.
<laughs> 예.
거의. 디자인은 안 하시고 춤과 댄스를. 아, 자이언티십니까?
아. <laughs>
<laughs> 지금 굉장히 당황하고 계십니다. 하, 이거 진짜 예술. 얘 너무너무 예술.
이, 예.
골드트리.
크레미샌드 주문하셔가지고 반품하신 분 단 한 명도 없습니다.
음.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같이 뭔가 크리스마스의 그런 행복한 분위기.
실, 사셔가지고 실물 마음에 안 드신다?
음.
제가 무료 반품 받습니다.
<laughs> 모든 달려있는 이런 오너먼트들은 함께 가져갈 수 있는 구성품입니다. 이 별의 느낌이 보송보송하니 이렇게 나는 이런 거는 또 되게 오랜만에 봤네요.
아이가 울고 있다.
음.
이거 한번 싹 돌려주세요. 아기가 울음을 그쳐요.
<laughs> 아, 진짠가요?
네.
자, 이 상품의 특징은 뭘까요?
사이즈가 적당해서 조금 어디에나 어울릴 수 있는 스노우 처리를 해놨어요.
음, 어디에나 어울리죠? 음, 어머 어머 어머. 와, 얘 진짜 디테일이 예술이네요.
예. 가지 끝 스노우 트리예요.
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살포시 내렸던 그 느낌. 저희 집에는 사실 요게 있었거든요, 어릴 때. 저는 얘가 되게 친숙해요.
없어서 못 팔았던 제품.
없어서 못 팔았던 그 제품.
막 전화 와서 예약, 내년 예약 사게 해달라고 예약하시고 막 그러셨, 그랬던 트리입니다. 이거 드릴까요?
어, 요런 구성품? 요런 구성품이 있고.
음, 이게 아니라 원단으로 돼가지고, 예, 이렇게 만들어서 이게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거를 또 사은품으로 드려요.
진짜
볼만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이런 자동차라든가 글씨 로고 같은 것 일단은 찜을 하세요.
네.
말 그대로 이제 얘네들하고는 일단 나무 자체가 좀 틀려요. 백 퍼센트 리얼 솔트리.
음.
저는 기적이라고 봐요.
<laughs> 기적.
예.
하, 대표님, 어떻게 이 가격을 가져오신 거예요?
제가 남는 게 없어요. <laughs> 등 케이스도 드려요. 이런 등 케이스. 이 오너먼트들 다 넣어서 쫙 해서 묶어가지고 보관하시면 돼요.
네. 우와! 어.
계속 완판. 근데 조기 완판.
조기 완판.
그거
여러분, 트리에도 조기 완판이 있어요.
이름도 클래식 골드예요. 골드 컬러 팀을 사용을 했고 대부분 좀 더 클래식한 느낌.
음.
주문 안 하셔도 이거는 내일이면 싹 없어질 트리입니다.
음. 이거 아이들이 아, 아빠 내가 달래, 엄마 내가 달래 하던 그 별을, 아, 너무 귀여워요, 여러분들. 이런 거 얘가 불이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진짜 너무 귀여워요.
전구가 여덟 가지로 바뀌어요.
음. 음. 지금 전구가 이렇게 이렇게 변화도 해요. 자, 하나, 둘, 셋, 큐! 와, 여러분! <laughs> 진짜 이제 크리스마스인가 봐요.
네.
아, 이렇게 피는 거였구나.
이렇게 긴 가지가 있어요.
아니, 되게 풍성하네요.
이거 예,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다 펴야 돼요.
아, 오, 네.
그렇게 해서 보관하시면 이거 정말 오래 사용하시거든요. 확실히 프리미엄이니까 가지마다 비닐이 붙어 있죠.
음.
쏙쏙 뽑으시면 돼요.
사실 이제 더 이상 미룰 수는 없어요. 마음 편안하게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, 대표님.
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우리, <laughs> 우리 호스트님이 너무 옆에서 긴장하지 않게 도와주셔서 감사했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<laughs> 네, 늘, 네, 늘 건강하십시오.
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<laughs> 맞습니다. 어, 우리 대표님이 되게 빠르시네요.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감사합니다.